내가 어떤 자격증을 취득을 한다든지 이러는 거는 가질 수 있는 해?
음.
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근데 안녕하세요. 청공사 혜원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은 또 이제 을사년 들어오는 삼재띠 중에 마지막이 이 돼지띠 분들의 6월달, 7월달 월별 운세 선생님과 한번 알아볼 텐데요.
네. 네. 네.
돼지띠 분들 6, 7월달 월별 운세에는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까요?
돼지띠 분들도 올해 삼재죠.
그렇죠.
들삼재.
네.
근데 이제 보통 악삼재라고 많이 해요.
음,
근데 또 그렇지만은 않아요.
음,
악삼재를 복삼재로 바꾸십시오.
네.
근데 6, 7월 달에 이렇게 보면은 금전이나 문서운이 풀려가는 달이에요.
네. 음,
이때를 잘 잡으세요.
네.
뭐 나이, 뭐 생년월일에 따라서 틀리지만 올해 어떻게 보면 대운의 시기가 들어오는 돼지띠들이 많습니다.
음, 네네네.
나쁜 거 없어요. 6, 7월 달은 특히나
12달 중에 6, 7월 달에 약간 좀 운이 괜찮다.
어떻게 보면은 내가 힘이 없어서 못했던 것들을 6월 달에는 누가 딱 치고 들어와서 그걸 이루게 해줄 수 있는 달?
네네네.
이렇게 보시면 돼요.
음,
그리고 문서가 풀려간다 했잖아요.
네네네.
금전 문서 풀려간다. 그러면은 내가 그 기회에 직장을 잡지 못했던 분들은 생각지도 않게 직장을 잡을 수도 있고, 자격증이나 시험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던 분들은 지금 좋은 기운으로 뭐 6, 7월 달에 크게 시험 칠 일은 없겠지만 내가 어떤 자격증을 취득을 한다든지 이러는 거는 가질 수 있는 해?
그쵸. 그쵸. 네. 음,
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근데 직장에서의 진급의 운이 조금 저는 많이 올라간다고 봐요.
그래도 좀 신분이 상승을 하는 거네요.
그렇죠. 아이, 왜 이래요? <laughs> <laughs> 좀 좋은 쪽으로 올라간다.
어, 예. 어,
저는 오늘 그래도 이렇게 12띠를 이렇게 다 이렇게 볼 때에 돼지가 마지막이잖아요.
맞아요. 그쵸, 그쵸.
그런데 보편적으로 다 뭐 나쁜 가운데, 물론 개개인이 틀릴 수는 있지만 좋은 쪽으로 새로운 시작에 막 발버둥하고 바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지 않나.
음, 음,
그러면은 좀 안 좋은 시점이 오더라도 이때 잘 기회를 잡아놓으면 모든 것들이 또 풀려간다고 저는 봅니다.
어, 네.
그리고 돼지띠 분들은 횡재의 기회도 있습니다.
음,
또 횡재의 귀인이 들어오는 기회도 있어요. 사람에 따라서 틀리다는 거는 꼭 기억해 주세요.
좋습니다.
그렇지만은 또 악삼재 뭐 이런 걸 떠나서 좋은 인연자를 만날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횡재수가 따를 수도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 달이 잘 잡아가십시오.
네. 네. 12달 중에 어떻게 보면은 돼지띠 분들에게 이 6, 7월 달이 되게 중요한,
그렇죠. 돼지를 보면은 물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요.
음,
그러면 6, 7월 달은 말 그대로 푸른 바다, 넓은 바다 팍 바다에서 이렇게 보면은 저쪽에서 보석 같은 다이아몬드 같은 빛이 따다다다다 이렇게 아지랑이처럼 올라오잖아요.
네네. 네네네.
그거를 내 온 기운을 다해서 받으라는 거죠.
음, 네.
얼마나 좋습니까? 그리고 여름에는 추위보다도 나는 물의 기운을 갖고 있으니까 남태평양처럼 대서양처럼 큰 물의 기운을 넓은 마음으로 그거를 받아들인다면, 넓은 마음으로 내 가슴을 활짝 펴고 받아들이십시오.
네. 네. 음, 네.
그 대신 그 넓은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도 주고 또 복도 주고 힘든 사람들한테 배려도 하고 가신다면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돼지띠 분들, 올해 뭐 원진이 꼈네, 상충이 꼈네, 뭐 악삼재가 꼈네, 이거 머릿속에 두지 마십시오. 악삼재는 복삼재로 바꾸면 되고, 충살은 내가 좀 참으면 되고, 안 부딪히게 배려하면 되는 그런 해라고 생각하시고, 완전히 바다에, 넓은 바다에, 푸른 바다 밑에 다이아몬드가 깔려있는 그 보석들을 내 걸로 만드시는 이런 달, 이런 해가 됐으면은 하고 천궁사 회원이 늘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